오늘은 두부 한 모를 통째로, 그리고 위에 적 올려진 고독 참치의 이야기. 물기를 한번 싹 빼주고 3분의 1쯤 남겨놓고 저렇게 칼집을 내는 거예요. 반 자르고 반에 반, 또 반에 반. 그리고 저거를 그대로 올리브유 삥 둘러주고 칼집 있는 부분을 밑으로, 윗면하고 아랫면만 노릇하게. 꽈리고추 한 움큼, 청양고추로 하셔도 되고요. 예전에 올렸던 고독 참치 레시피인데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좀 있어요. 재료는 뭐 간단해서 기본적인 레시피는 밑에 써드릴게요. 매운 고춧가루도 팍팍팍. 자, 이쯤 되면 마무리는 뭐다? 버터 한 덩이 한 번 더. 그렇게 버터 두 덩. 전자레인지 2분 땡 하면 그냥 쓱쓱 비벼줘도 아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벌써 끝났어요. 노릇하게 구워진 두부에 그냥 척척 듬뿍듬뿍 올려서 참기름. 마무리 예쁘게 치즈가루까지. 사실 고독 참치 레시피가 요즘 캔참치 요리로 둔갑해서 700만 뷰를 찍었대요. 이거 원래 내 건데 자꾸 털려보니까 이거 화를 낼 필요가 없어요. 진짜 더 맛있는 걸 만들면 돼요. 저거 봐봐요. 칼집 냈으니까 깔끔하게 하나씩 똑똑. 오, 겁나 맛있어. 이게 고독 참치로 끝날 뻔했는데 아니 열받게 하니 더 맛있고 멋진 게 나왔잖아요. 근데 가만히 있어봐. 잠깐 이리 좀 와봐봐. 내가 10,000원 줄 테니까 가서 새로 사와.